자, 파마넥스의 특성과 성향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게, 어, 신문인데요. 뭐 한국일보, 뭐 동아일보 이런 데 난 건데, 어, 요 변영섭 기자님이 아직도 존재하더라고요. 자, 몸을 망치는 한약재. 이게 되게 오래된 건데 이미 옛날부터 한약은 몸을 망친다라고 이렇게 신문에 나 있, 났, 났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이 이후로도 한약은 계속 팔리고 있, 있어요. 어느 날 그, 그 가습기 세정제가 굉장히 나쁘다고 해서 지금도 한 마흔두 명의 아이들이 말을 못하고 있어요. 가습기 세정제 때문에. 근데 아직도 계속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인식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인식의 오류를 범하고 있는 우리가 만나고 있는 모든 그 프로스펙터들 있잖아요. 그들의 어, 생각들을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이런 신문 기사가 납니다. 동아일보 이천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수요일, 어, 미 연방 판사가 어, 판결을 내렸는데 이게 자꾸 뒤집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콜레스틴이라는 제품이, 한 회사가 만든 콜레스틴이라는 제품이 이게 분명히 식품인데 약처럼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계선이 무엇이냐, 그래서 논쟁이 벌어졌는데 자꾸 판결이 두 번씩 세 번씩 반복, 어, 번복이 되는 거예요. 물론, 어, 파마넥스에서 나중에 그냥 꼬리를 내렸어요. 왜냐하면 자꾸 정부기관이랑 부딪히니까 이게 주-, 어, 유리하, 유익한 게 없다. 그러나 그러면 미국 법 안에서만 이거를 안 쓰고 다른 나라 거는 쓰겠다 해갖고 홍국이라는 열매를 미국에서는 안 쓰고 그 외 다른 지역에는 홍국이라는 거 오리지널로, 어, 지금 콜레스틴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이나 콜레스틴을, 그러니까 고지혈을 내려주는 게 아니에요. 원리가. 얘는, 어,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하고, 어, 가치가 있는 거지, 끄집어 내리는 거는 뭐든지 할 수 있거든요. 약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약이 못하는 부분을 하고 있는데 전 제품이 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신문에 또 하나가 났어요. 허벌라이프의 사장님이신데, 어, 건강 악화로 마흔네 살에 요절하셨답니다. 어, 왜 그랬을까요? <laughs> 어, 이 허벌라이프는 좀, 음, 뭐랄까, 저 처음 사업 시작했을 때 굉장히 뜨고 있는 상태였는데, 그다음부터 그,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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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가 지듯이 지더니, 네, 최근에는 많이 올라오긴 했죠. 자, 또 이런 기사도 있어요. 허벌라이프의 제품들은, 어, 지엠오, 그러니까 즉 유전자를 조작해갖고 만들었다.
그리고 이제 헬스 하시는 분들이 어, 엑스턴트라는 어, 좀 저렴하지만 효과가 좋다라는 거, 이렇게 뭐 이런 거 엄청나게 드셨는데 이것 자체도 우리의 인식에 대한 오류를 증명할 수 있는 어, 자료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먹고 있거든요. 자, 아, 그래서 어, 이 파마넥스라는 회사는 이런 어, 다짐을 외부로 노출을 했어요. 우리는 자연에서 가져와서 과학으로 입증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식품이나 우리 몸에 적용되는 그 모든 것들이 과학으로 입증되지 않은 것들은 그거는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어, 이 사회에 또, 또 다른 질문을 던지며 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생각들이 음, 변하지 않, 변하지가 않는 분들은 이거에 대한 파마넥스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거죠.